요즘 공모주 시장 다시 뜨겁습니다. 오늘은 칠월 기대 종목 도우인시스 공모주 청약 정보를 정리해드립니다. 청약일은 칠월 십사일부터 십오일, 상장은 칠월 이십삼일 예정, 공모가는 삼만 이천 원, 밴드 상단 확정이죠. 주관사는 키움증권 단독입니다. 청약 방식은 균등 오십 퍼센트, 비례 오십 퍼센트예요. 기관 경쟁률은 칠백팔십오 대 일, 의무 보유 확약은 삼 점 오팔 퍼센트로 낮은 편, 최소 청약 증거금은 삼십이만 원, 예상 시총은 약 삼천사백사십이억 원입니다. 수요 예측 결과도 강력합니다. 참여 기관 수 이천백팔십 곳, 상단 초과 신청 구십팔 점 오 퍼센트, 의무 보유 비율은 낮지만 유통 물량이 약 이십육 점 육 퍼센트로 적은 점은 긍정적입니다. 기업 개요도 봐야겠죠? 도우인시스는 이천십 년 설립 UTG 초박형 강화 유리를 생산합니다. 삼성 디스플레이에 납품하며 Z 폴드에도 적용된 기술을 갖고 있어요. 투자 매력은 독보적인 UTG 기술력, 폴더블 시장 확대 기대, 베트남 공장 확장으로 원가 개선, 애플 공급사 진입 가능성도 주목. 다만 실적 변동성, 중국 기업 추격, 환율 리스크는 꼭 유의하세요. 상장 후 주가 흐름은 초기엔 품절주 효과로 급등 가능성, 공모가 기준 피이알은 사천오백오십 배, 이천이십육 년 실적 기준으로는 천이십일 배, 애플 진입 시 저평가 여지 있습니다. 최근 아이피오와 비교해도 흥행 성공입니다. UTG 디스플레이 업종 평균 경쟁률이 오십만 팔백 대 일인데 도우인시스는 칠백팔십오 대 일, 공급 적고 기대 심리는 높습니다. 도우인시스는 기술력, 수요 예측, 시장 기대 모두 갖춘 종목입니다. 청약하신다면 전략적으로 균등 비례 잘 나눠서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공모주는 언제나 신중하게.